윤정 기자, 여야 의원 누가 노래를 불렀어요?
네. 네, 가창력을 뽐낸 주인공들 바로 이 네 명입니다.
아,
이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 허은아 의원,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임오경, 정청래 의원인데요. 여야,
여, 여당 두 명, 야당 두 명 이렇네요.
네, 맞습니다. 여야 각각 두 명씩 네 명이 모여서 부른 노래, 바로 전인권 씨가 지난 이천사 년에 공개한 걱정말아요 그대입니다.
음원 들어봤죠? 어떻게 노래 잘 하던가요?
네. 네, 정식 출시는 다음 달 일 일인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입수를 해봤습니다.
네.
여야 의원들 노래 실력 어떤지 한번 들어보실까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 힘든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네, 사실 기대를 크게 하지는 않았었는데 음원을 막상 들어보니까 노래를 너무 잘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제가 이게 목소리 막 높이는 것만 들었는데 실제로 들어보니까 정말 목소리가 좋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요. 이 걱정말아요 그대가 수록된 사 집 앨범 이름이요.
네.
전인권과 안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여야 대표 공격수들이 모여서 이 전인권과 안 싸우는 사람들의 타이틀곡을 함께 불렀다는 게 저는 좀 아이러니하게 느껴져서 재미있더라고요.
아. 음. 그런데 이 네 분이 어떻게 모였을까요? 이제 국회에서 막 으르렁대다가 우리 한번 노래 한번 해볼까? 뭐 이렇게 해서 기획이 된 건가요?
네, 이번 프로젝트는 한국음반산업협회가 지난해 시월부터 기획을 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네 명의 의원 어떻게 선정이 된 건지 저희가 관계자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음.
정청래 의원님하고 장제원 의원님하고 어떻게 연결이 돼갖고 두 분께서 좋다고 하셔가지고 그다음에 연락드린 게 임오경 의원님, 허은아 의원님 그렇게 좀 그 노래를 일단 잘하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장제원 의원님은 저 어디서 봤는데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 밴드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정청래 의원님 같은 경우는 목소리 톤이 되게 좋으시잖아요. 임오경 의원님 같은 경우는 노래 실력이 검증이 됐고 허은아 의원님 같은 경우는 정말 의외로 너무 잘해주셨어요.
근데 이 사진 보니까 시간 내서 이제 한 녹음실에 같이 모여서 이렇게 같이 노래한 것 같은데 녹음실에서는 어떻다 그러던가요?
네. 네, 아무래도 이 정청래 의원과 장제원 의원 어떻게 본다면 좀 대표적인 앙숙 관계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평소에 굉장히 가열찬 설전을 벌여왔는데 저희가 일단 과거 영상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영상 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여성 후보가 유리하지 않겠느냐.
성 문제 때문에 보궐선거가 벌어지기 때문에 여성 후보가 유리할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민주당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음, 그래. 그거 어떻게.
참 부끄럽지 않을까요?
장제원 의원이 미리 천기누설을 했어요. 동부지검에서 수사해도 우리 안 믿을 거다.
그래서 특별검사 하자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수사 결과를 보지 않고도 저렇게 얘기해요.
특별검사 하면 당연히 우리가 수용하죠. 어? 특별
기록을 보관하는 곳은 추미애 장관 집이에요?
아니 아니 그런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렇지 않죠.
국방부잖아요. 그럼 그건 그 문제는 국방부가 책임질 일이지 왜 추미애 장관이 따지냐고. 국방부한테 뭐라.
네, 다소 거친 설전도 있었는데 하지만 녹음실에서는 분위기가 화기애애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녹음실 분위기 어땠는지 장제원 의원 인터뷰 진행해봤습니다.
토론을 했는데 뭐 생각이나 입장은 다 틀린 건 다 아실 거고 뭐 분위기 좋았어요. <laughs> 뭐 여야가 국민들 위로하는데 따로 있을 수 있나요? 참 화기애애하게 녹음을 잘 마쳤는데 문제는 이제 노래 실력이죠. 노래 실력이 너무 안 돼서 제가 임오경 의원이랑 허은아 의원은 정말 잘 부르더라고요. 네, 저는 이렇게 실력이 안 돼가지고 좀 민망하지만 그래도 마음을 좀 담았습니다. 우리 국민들 좀 많이 힘드신데 좀 도움이 되고 또 얼마 수입이 날지 모르겠지만 그 수익이 재난 극복에 쓰여진다 그러니까 기쁜 마음으로 참여를 했죠.
네, 이 음원 수익은요, 들으신 것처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을 위해서 기부가 될 예정입니다.